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 본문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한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낙심치 않는 기도.
낙심치 않는 기도.
네, 응답받는 기도의 특성을 살펴보면 그 여러 가지 특성들이 있으나 그 중에 하나가 제일 중요한 것이 중단하지 않고 계속 기도드리는 지속성의 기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주님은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의 비유를 들어서 밤낮 부르짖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불의한 재판관이라 할지라도 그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날마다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라고 어, 비유의 말씀을 들어주시면서 불의한 재판관이라 할지라도 자기가 번거롭게 하는 것을 인하여 그 원한을, 과부의 원한을 들어주셨는데 하나님이 하물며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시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시다.
네, 불의한 재판관이라도 계속 부르짖는 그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이 밤낮 부르짖는 그 기도의 원한을 들어주시고 오늘도 속히 응답하신다는 이 오늘의 약속의 말씀을 믿어 의심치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왜 낙심합니까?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 또는 기도의 응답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타날 때 우리가 낙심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낙심하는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기도를 중단하게 되, 중단하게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따라합시다. 끝까지 낙심치 말고 기도의 줄을 붙잡자.
끝까지 낙심치 말고 기도의 줄을 붙잡자.
할렐루야.
아멘.
그리할 때 여러분의 그 기도가 반드시 응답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불의한 재판관이라 할지라도 과부가 끊임없이 와서 부르짖을 때 내가 그 원한을 들어주리라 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이 전혀 아니신 거로 밤낮 부르짖는 그 자녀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잃지 말고 부단 없이 중단 없이 낙심치 말고 기도드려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믿음 생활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베트남과 몽골과 러시아와 북한과 중국과 미국에서 주님께서 세우신 선교사님들의 거룩한 진리의 말씀 증거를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중단치 아니하고 낙심치 아니하고 밤낮 부르짖어 응답받는 기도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세워진 모든 주님의 된 교회들마다 낙심치 않는 기도로 응답받는 놀라운 축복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모든 목사님들과 사모님들의 삶을 통해서 낙심치 않고 끊임없이 중단치 않고 기도할 때에 반드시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날 것을 믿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 위에 낙심치 말고 끝까지 응답받는 기도의 역사가 나타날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